자, 볼까요? 성혼의 시조예요. 성혼도 역시 조선 초기라고 하면 좀 그렇고 조선 중기라고 보면 됩니다. 16세기 후반에 있었던 거고요. 자, 한번 볼게. 말 없는 청산이. 원래 이제 말 없는 청산이죠. 자, 볼게. 한번 볼게요. 말 없는 청산이요. 태 없는 유수로다. 갑 없는 청풍이요. 임자 없는 명월이라. 그 다음에 이 중에 병 없느니 몸이 분별 없이 늙으리라. 이렇게 돼 있죠. 자, 보면 선생님이 우리 시조가 많아서 랜덤으로 가져온 거예요. 한번 볼게. 말이 없는 청산이라고 그랬어요. 말이 없는 청산. 당연히 말이 없지. 산이 어떻게 말을 해. 그럼 뭐야 한 거야 이거? 의인법이죠. 말을 원래 못하는 애한테, 야, 개미한테 너네 말이 없니? 그러진 않지. 살려달라는 말을 왜 안 했어? 이렇게 할 수는 없는 거 아니야? 이렇게 되는 순간 개미를 의인한 거죠. 근데 나는 의인화를 안 했기 때문에 이렇게 한 거죠. 눌렀던 거지. 그래서 청산은 무슨 뜻이야? 푸른 산인데 말이 없다라는 거니까 푸른 산을 뭐 했어요? 의인화했죠. 태 없는, 태가 뭐야? 모양이지. 태는 모양. 일정한 모양이 없는 유수. 유수는 뭐야? 흐를 유자에다가 물수자니까 흐르는 물이로구나. 그러면 이거를 가운데를 딱 끊고 봤을 때 태 없는 유수요 말 없는 청산이로다 해도 되지. 그러면 얘를 A, 얘를 B라고 한다면 B와 A의 위치를 바꿔도 좋지 않니? 바꿔도 의미 변화에는 상관없지. 이런 걸 뭐라 그래? 그렇지. 대구법이죠. 그 다음에 이런 건 어때요? 또 값없는 청풍이요. 청풍은 뭐야? 맑은 바람. 값이 없다는 건 뭐예요? 공짜.
맑은 바람 쏘이는데 돈 들지 않는다. 임자 없는, 임자는 뭐야? 주인이죠. 주인 없는 명월이다. 밝은 달이로구나. 그러면 얘를 C로 봐봐. 얘를 D로 봐봐. C랑 D를 바꿔도 괜찮지 않아? 임자 없는 명월이요 값 없는 청풍이다 해도 되지. 그럼 얘 또한 뭐야? 얘도 역시 대구법이지. 그러면 이건 어떻게 생각하니? 얘들아, 아예 이 전체를 E라고 보고 중장을 F라고 본다면 얘랑 바꿔도 되지 않을까? 이렇게 아예 값 없는 청풍이요 임자 없는 명월이라 얘를 초장으로 놓고 말 없는 청산이요 태 없는 유수로다 얘를 중장으로 놔도 상관없지. 그러니까 대구법이 좌우로도 되고 대구법이 상하로도 돼요. 얘도 또한 대구법이라고 얘기할 수 있겠지. 그러니까 대구법 투성인 거야. 그치? 이 중에는 뭐야? 이렇게 즐거운 자연 속에서의 삶 속에서 병 없는 이 몸, 누구겠어요? 화자 자신을 얘기하겠죠. 이 중에 병 없는 이 몸이 분별 없이, 자, 분별 없이 해석을 좀 잘 하셔야 하는데 분별 없이는 이것저것 따지는 거 없이거든요. 그럼 분별이 없다라는 것은 곧 뭘 의미하는 거야? 속세 일에 신경을 쓰지 않겠다는 내용이에요. 현실 또는 속세를 신경 쓰지 않고 자연 속에서 늙어가고자 한다라는 내용이에요. 그래서 어때? 풍류적이죠. 전체적으로는 자연 친화적이죠. 그 다음에 풍류적이죠. 자연을 즐기는. 그리고 유유자적한 태도를 보이고 있죠. 그리고 이 중에라는 건 뭐야? 이 속에서 살아가겠다라는 거니까 자연과 내가 하나가 되겠다라는 거지. 어떤 삶? 물, 아, 일, 체적인 삶을 지향하는 태도다.
이렇게 설명하면 되겠죠. 그렇지? 어렵지 않죠? 좋습니다. 그러면 문제 그렇게 많지 않아서 많이씩은 안 했거든요. 한번 요것도 풀어보시고 그러니까 우리가 체크할 수 있는 거 한번 체크해 보도록 하죠. 자, 성훈의 시조였습니다.